코인 투자하는 분들도 공부를 하고 예, 이게 뭐 하는 거였을 텐데 피해자들이 이렇게 그냥 깜빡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가 좀 있었습니까?
네, 있습니다. 사실 말씀하신 것처럼 코인이 무조건 나쁜 게 아니거든요. 그 새로운 투자의 한 대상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문제는 이 틈을 노리는 사기꾼들이 피해자들이 당할 수밖에 없는 방법을 쓴다는 거예요. 이 어떤 방법을 쓰는지 좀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 실제로 안전하고 또 그 보증이 되는 그런 가상자산 거래소 사이트랑 똑같이 생긴 가짜 가상자산 거래소 사이트 홈페이지를 만듭니다. 그리고 나서 피해자들에게 이 가짜 홈페이지에 가입하도록 유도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오픈 채팅방 등에서 바람잡이들을 내세웁니다. 아, 나 이 사이트에서 큰 수익 봤어요. 여기 빨리 오세요. 늦으면 아마 다른 사람들이 다 수익 볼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퍼뜨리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근로소득만으로는 힘들고 또는 투자를 통해서 수익을 보고 싶어하는 분들께서 혹하시는 거죠. 그래서 아, 여기는 다 정식 가상자산 사이트니까 괜찮아, 안전해 라고 믿고 또 다른 사람들 이 사람 저 사람 다 수익을 받댔어 라고 해서 이제 투자를 하십니다. 여기에 그 다음 단계가 들어가요. 이 가짜 자기들이 범인들이 마음대로 통제할 수 있는 가상자산 홈페이지에서 거래 화면을 가짜로 만들어서 보여줍니다. 그럼 투자자들이 투자하신 그 종목들 가상자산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중에서 투자하신 것이 막 가격이 오르는 걸 보여줘요. 수익이 올라가는 것을 느끼게 하는 거죠. 그리고 초기에는 실제로 수익금을 입금도 해줍니다. 그럼 입금을 딱 받는 순간 이걸 믿지 안 믿겠어요?
네.
실제로 믿죠? 그럼 눈앞에 계속 그래프 올라가고 내 돈 올라가니까 있는 거 없는 거 더 넣어야지. 이렇게 해서 거액에 투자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돈 돌려주지 않고 잠적하고 이런 방식들을 사용하기 때문에 걸려들면 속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진짜 너무 치밀해서 저렇게 접근하면 어떻게 안 속을 수 있겠어요.
그런데 사설 정보방에 들어간 건 이것이 본인 책임이라고 보는 우리 사회적 그 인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좀 사기 피해자들을 보면 본인이 좀 욕심부리다가 피해를 당한 거야, 이렇게 피해자를 오히려 책임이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이런 인식들이 있는데 이게 반드시 바뀌어져야 되거든요. 모든 책임은 가해자한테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인식이 여기에도 남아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제도적인 보상이나 법적 규제가 아직 논의가 잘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 책임이야. 협박이나 강압이 아니었잖아. 이렇게 이제 인식을 되고 있는 거죠. 두 번째는 투자 사기인데 스스로 피해자가 투자 실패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기당한 것을 자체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냥 어리석고 공부를 안 해서 실패한 거야 라고 자기 탓을 하기 때문에 피해자들이 신고조차 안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와, 그렇게 속일 수도 있겠네요. 또 보여줘서 그걸.
맞아요.
네.
이게 사기인지 정말 내가 그냥 뭐 실패한 건지 구분조차 어려워요.
그렇죠.
지금 이게 누가 이게 좋다 좋다 막 해가지고 나한테 무슨 온 정보가 뭔가 이렇게 가격 어떻게 해서 자기들 나가려고 다 뿌리는 정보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게 사기라고 하기도 그렇고 내가 그냥 공부 안 해서 그렇게 된 거구나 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죠.
근데 이런 것들을 범죄자들이 이용하는 심리는 뭐냐 하면 소위 포모 증후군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건 뭐냐 하면 사회적으로 중요한 정보들이 급변하는 사회에서 나만 모르고 있구나. 또 나만 이거 빨리 지금 여기 들어가서 이 수익에 참여하지 않으면 나만 도태되는구나. 이런 불안 심리를 갖게 되거든요. 이걸 교묘하게 이용을 하는 거죠, 이 범죄자들이. 그래서 지금 빨리 당장 시간이 없으니 빨리 당신이 지금 선택하지 않으면 많은 것을 잃게 돼. 이러다 보면 이 사람들이 고민하고 정리해서 내가 판단할 이런 시간을 생략해버리고 선택해버리는 이런 피해를 당하게 되는 거죠.
시간까지 막 이렇게 쪼개 되면 어쩔 수 없이 더 그럴 것 같긴 해요.
그렇죠. 네. 그게 약간의 어떤 왜 우리 보통 이제 방송을 보다 보면 그 홈쇼핑 같은 데서 뭐 촉박합니다 이런 거 있잖아요.
네네네.
워낙 사회가 급변하다 보니까 나타난 새로운 증후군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번에도 형사님이 지금 체포한 저 범인도 이런 수법으로 돈을 갈취한 건가요?
그렇습니다. 코인 사기꾼들은 사용하는 수법이 거의 동일합니다. 21년도에도 저런 수법을 썼고요. 당시 수사를 진행한 경찰이 총책 등 18명을 체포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체포했던 범인은 그 당시 도망했기 때문에 수배가 내려졌는데요. 수배 중에도 또 다른 그런 무료 코인 리딩방을 운영하면서 약 80억 원을 편취했고 거기에 마약 사건까지 더해져서 총 4건의 그 수배가 내려진 상황이었습니다.
와, 진짜 숨 쉬듯이 계속 범죄를 저질러 왔네요. 근데 왜 체포가 이렇게 안 됐던 거예요?
예, 범인은 수배 이후에도 타인의 신분증을 사용하면서 제3자 명의로 은신처까지 계약하고 도피 생활을 이어갔고요. 그 과정에서 사기 행각을 할 때도 타인의 신분증을 이용했기 때문에 체포되지 않았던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
아.
와. 그러면 이제 수사 어떻게 진행되는 겁니까?
예, 저 범인은요, 현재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구속돼가지고 현재 재판 계류 중에 있습니다.
예.
그리고 아무래도 지금 피해자가 약 300명이 넘다 보니까 그 피해자의 피눈물 같은 돈으로 호의호식하고 명품 사고 고급 외제차를 타고 다닌 거에 대해서 끝까지 추적을 해서 몰수보전을 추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여자친구는요?
그 여자친구는 범인 도피죄의 혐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도 계속 아마 수사가 진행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사건의 경우에는 처벌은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네, 이 가해자 같은 경우는 지금 확인된 것만 230억 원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100억 원이 훨씬 넘는 조직적인 사기 그리고 범죄 수익 은닉 등의 행위가 잇따랐어요. 그래서 아마도 마음 같아서는 법정 최고형인 무기징역형이 내려졌으면 좋겠는데 다른 이제 사건들과 이렇게 비교를 해본 결과 지금 예상컨대는 아마 징역 10년형에 조금 더 가중된 형량이 선고되지 않을까.
예. 어떻습니까? 이 사건 수사하시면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좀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지.
예, 제가 봤을 때도 이 범인이 그렇게 수년 동안 도피 생활을 하면서 저렇게 고급차와 명품, 그다음에 피해자의 피눈물 같은 그 돈으로 호의고식하고 있는 걸 보면서 아, 이게 피해자들이 300명이 넘는데 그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이 눈물을 닦아줄 수 있는 거는 저 범죄 수익을 끝까지 추적해가지고 탈탈 털어서 껍데기 벗기듯이 그렇게 수사를 하는 게 도리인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네.
시청자분들이 주의하셔야 할 부분들은 사기꾼은 디테일에 있다. 원금 보장이라든지 뭐 수익 보장 이런 것들은 거의 100% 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절대 그런 부분들에 속지 마시고 투자하실 때는 정말로 그 전문가들과 상의를 하셔가지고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예.
아, 근데 진짜 21년도에 그렇게 뭔가 그때부터 도망 다니면서 4년 만에 정말 잡아주셔가지고 이대우 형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예.
대단하세요, 진짜.
그러게요.
아니, 당연히 하는 일을 하는 겁니다.
예.
정말.
그러니까 이대우 형사 좀 칭찬을 하고 싶은 게 뭐냐면 내년에 이제 정년퇴직이거든요.
어.
그런데도 지금 남들은 좀 쉬고 퇴직 준비해야 될 시기인데 끝까지 그냥 범죄 사건 현장에서 뛰어다니고 있어요.
그런 식일 줄 알았는데.
박수 좀.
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멋있어요, 진짜 멋있어요.
네.
아니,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진짜 이렇게 보니까 형사 같으네, 진짜.
네.
진짜로.
여기 현장을
맞아요.
진짜.
보니까
네, 그런
이제
네.
느낌.
저희가 이제 너무 놀리면 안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저희가 말 실수한다고 너무 놀렸던 것 같아요.
그래.
예. 너무 놀려.
저 범죄 규칙 이제 저쪽으로 좀 들이세요, 이제.
나온다.
이대우의 범죄 규칙 해야 되겠어.
예, 진짜.
네. 어떻게 다음에도 또 볼 수 있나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보여주세요.
좀 우리 시청자들에게 조금 이슈될 만한 사건, 자주 발생하는 그런 범죄 수법에 대해서는
현장감 최고.
네.
꼭 이렇게 가끔 저도 중요 사건에 대해서는 이렇게 나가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만약에 된다 그러면 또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아, 청년들 사이에서는 코인이 우리 시대의 마지막 탈출구로 여겨지고 있다고 합니다. 내가 큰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거짓 유혹에 쉽게 넘어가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스스로를 내가 정말 감당할 수 있는 투자인가라고 예, 다시 한번 좀 돌아볼 수 있는 예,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